안녕하세요. 책방언니 채널의 책방언니입니다.
그리고 꽁아리입니다.
<laughs> 꽁아리, 우리 저번 시간에 어린이 비폭력 대화 책 가지고 혹시 엄마랑 공부했던 내용 생각나요?
네.
어, 첫 번째가 뭐였죠?
나를 들여다봐요.
<laughs> 나를 들여다보는 게 뭐였어요?
자기 마음과 몸을 들여다보는 내용이었어요.
아, 그래요. 뭔가 우리는 어, 마음에 어, 내가 뭔가 좀 괴롭고 힘들고 이러면 몸의 반응들이 나타나죠.
네.
그래서 그 마음과 몸을 잘 살펴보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였죠?
상처 주는 말을 알아차려요.
상처 주는 말을 알아차려요. 사람들은 상처를 주고 싶진 않은데 상처를 받는 사람들은 많이 있어요.
음.
그렇다라고 하면 어, 상처를 주게 말하는 어떤 유형들이 있어요. 그 다섯 가지가 뭐였죠?
첫 번째, 판단하는 말.
자, 두 번째는?
두 번째, 비교하는 말.
세 번째,
세 번째, 강요하는 말.
네 번째,
네 번째, 상벌을 장려시하는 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책방님이 가장 싫어하는 말. 책임지지 않는 말!
그래요. 이 다섯 가지 유형으로 어, 말을 하다 보면 누군가를 비난하는 말이 될 수도 있고 누구한테 어, 상처 주는 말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꼭 점검해 보자고 그랬었어요. 그렇다면 상처 주지 않고 잘 나의 생각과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였죠?
바로바로 나로 말을 시작해요.
세 번째가 나로 말을 시작해요 라는 게 있었어요. 이거 우리가 꼭 잘, 어, 적용해 보자고 했었는데 예를, 예를 들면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만약에 나 말고 너로 말을 시작한다면은 야, 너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응? 이런 말이고요. 그걸 바꿔서 나로 말한다면은, 나로 말을 시작한다면은 내 말을 좀 들어주면 안 돼?
<laughs> 그래요, 맞아요. 그렇게 누군가한테 너로 시작하는 말을 하면 지적할 수가 있으니까, 지적당한다고 느낄 수 있으니까 너로 시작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바라고 원하는 거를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부탁을 하면 그 친구가 잘 들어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꽁아리가 엄마 말을 잘 듣는 이유도 엄마가 지적하거나 강요하거나 그러지 않고 꽁아리한테 잘 부탁을 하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착해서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맞고요. 자, 그러면 오늘 두 번째 시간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어, 여기에 그 마셜 로젠버그 박사의 비폭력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네 가지가 있어요. 그 네 가지가 첫 번째는 관찰이고, 그 다음에 느낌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 필요에 대한 이야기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부탁하는 거예요.
네 가지. 음, 음, 부탁?
이 네 가지 중에 어, 사실 이 첫 번째 그 관찰하고 느낌을 이야기하는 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우리 꽁아리랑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는 뭐였죠?
네. 반대로, 들은 대로, 말해요.
그래요. 본대로 들은 대로 말해요. 이제 관찰에 대한 이야기예요. 본대로 들은 대로 어, 말하는 게 사실은 그렇게 관찰한 내용을 말하는 게 쉽지 않아요.
음흠.
가끔씩 우리 꽁아리가 엄마한테 막 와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무슨 얘기 많이 하죠? <laughs> 특히 요새 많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은 엄마, 오빠가 날 자꾸 괴롭혀.
오빠가 날 자꾸 괴롭혀 라고 꽁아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관찰일까요? 아니면 우리 꽁아리의 생각일까요? 꽁아리의 생각인 거죠. 어. 자, 그렇다면 그거를 관찰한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본다고 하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엄마, 오빠가 내가 하지 말라 했는데 자꾸 버리 꼬집었어.
맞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정확한 관찰한 내용이겠지요.
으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오빠도 그 이야기를 듣고 그래 내가 그랬지 라고 얘기를 인정을 할 수가 있는데 오빠가 나를 맨날 괴롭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마 오빠는 인정을 못하고 화를 낼 수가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언제 너를 괴롭혀? 써! 이렇게. <laughs> 그렇죠?
내가 뭐?
그래요. 같은 이야기지만 누군가를 탓하는 것처럼 평가하는 것처럼 괴롭혀 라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 상황을 그 사람도 인정할 수 있는 정확한 사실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 한다라고 하면 그런 네.
아주 딱 잘라지게 정확해요.
<laughs> 그렇다면 그렇게 서로 얼굴을 붉히거나 마음이 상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우리가, 어, 직접 보고 들은 거 관찰한 거를 얘기하기가 쉽지 않은 게 우리가 다 뭔가 각자의 색안경을 끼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꽁아리, 어, 우리 색안경이 뭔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이거 되게 어려운 개념인데.
네.
<laughs>
색안경은 평가, 판단, 내 생각, 추측을 통틀어 말하는 거예요. 자, 그게 왜 색안경이냐면은 그냥 안경으로 그냥 그대로 보면 아주 잘 보이잖아요. 근데 안경이 색깔이면 잘 안 보이죠. 좀 이상하게 보이니까 그 말을 한 거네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주 잘 설명해 줬어요. 그래요. 우리는 각자 나름대로의 어떤 색안경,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편견을 가지고 사람들을 평가하고 추측하고 아마 쟤는 그럴 거야. 그래서 쟤는 진짜 나쁜 아이야 라고 꼬리표를 달기도 하고 누군가를 그렇게 쟤는 거짓말쟁이야, 쟤는 울보야 라고 낙인을 찍기도 해요. <laughs> 근데 그거는 엄연히 잘못된 나의 생각이고 판단이에요. <laughs> 어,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정확한 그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들을 보고 들은 대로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면 우리가 그렇게 누군가한테 상처 주고 누구를 화나게 하는 말을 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판단이에요.
<laughs> 자, 이건 조금 어려운 건데, 어, 이거는 관찰인지 뭔지 한번 맞춰볼래요?
아주 어렵네요.
<laughs> 자, 어, 엄마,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세요.
엄마, 우리 반에 되게 웃기게 생긴 애가 있어요. 이건 뭘까요? 웃기게 생겼다라는 거는
생각?
관찰 아니고 생각일까요? 왜 생각일까요? 웃기게 생기게 보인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구체적으로 말하지 마세요. 어려워요.
맞아요. 웃기게 생겼다라는 거는 나의 판단이고 나의 생각이죠. 그럼 그걸 관찰로 얘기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엄마 있잖아. 그 친구는 표정을 항상 이렇게 히히 이렇게 웃기게 잘 지어.
<laughs> 맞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표정을 이렇게 웃기게, 어? 그 표정이 굉장히 웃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건 정확한 관찰에 대한 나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으면, 어, 서로서로 오해가 없이 잘 내 생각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자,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뭐죠?
느낌을 말해요.
자, 느낌을 말해요. 느낌이 근데 뭘까요?
어떤 자극이 왔을 때 몸에서 반응하는 게 느낌입니다.
맞아요. 어떤 자극을 받을 때, 이를테면 뭐 슬픈 영화를 봤다든지 그러면 어때요?
<laughs>
어, 울음이 날 것 같죠. 그런 어떤 자극에 대한 몸의 반응이 느낌이에요. 어, 그렇게 하고 또 내 몸에서 어떤 신호라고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배가 고프면 어떡하죠?
꼬르르.
그래요. 그럼 아, 밥을 먹어줘야겠구나. <laughs> 이런 거죠. 그런데 그 느낌을 잘 얘기를 하는, 하면 좋은데 우리가 또 느낌하고 우리 생각하고 또 되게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엄마, 나 오늘 진짜 누구 친구가 나를 무시했어. 나는 정말 무시당한 느낌이었어. 너무 속상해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랬을 때 그거는 사실도 아니고 어떤 느낌이라고 말을 했지만 사실 느낌이 아니라 우리 꽁아리의 생각이었던 거죠. <laughs> 그렇다면 그거를, 어, 느낌으로 얘기를 하면 어떻게 얘기를 하, 하면 좋을까요? 사실과 어떤 관찰에 의한 사실과 느낌만으로 얘기를 하면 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엄마 있잖아. 내가 친구한테 말을 걸었는데 친구가 아무런 답이 없었어.
음. <laughs> 그래서 나는 그 친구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이 느껴졌어.
느껴졌어.
어, 그러면은 그건 어떤 사실에 의해서 내 느낌이 무시당했다라는 어떤 느낌이라기보다는 생각이죠. 그랬을 때는 그래서 내가 엄마 너무 마음이 섭섭했어. 너무 서운했어. 그거는 정확한 느낌이겠죠. 섭섭하고 서운한 거는 좋지 않은 나의 어떤 감정이잖아요. 어, 감정 표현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보면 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좋은 감정에 대한 표현들이 있어요. 좋은 느낌에 대한 표현들이 있고.
좋은 감정이 있으면 안 좋은 감정도 있어.
그래요. 그러면 우리 꽁아리한테 좋은 감정 표현들은 뭐가 있을까요?
즐거운, 신나는, 재밌는,
<laughs> 맞아요.
기쁜, 즐거운?
음, 음.
아, 즐거운 했구나.
어, 그 다음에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포근,
어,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어, 뭔가 내가 자랑스럽게 느껴졌어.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laughs> 그러면 좋지 않은 감정들도 있어요. 감정 표현들. 어떤 게 있나요?
심심한, 억울한, 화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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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속상하고, 지치고, 어, 따분하고, <laughs> 따분하고, 어, 그런 어떤 좋지 않은 감정들의 표현들도 있어요.
응? 따분한.
어, 그래서, 어, 내 느낌을 정확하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으면 이것도 굉장히 좋은 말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근데 거기다가 내 생각을 섞어서 뭐 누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다든지 나를 차별했다든지 이런 건 사실 다 내 생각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빼서 여기 손을 다는 거죠?
네, 섞지 않고 정확하게 나는 그래서 서운했어, 섭섭했어, 그때 너무 기뻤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도 충분히 아, 그랬구나라고 어, 그거에 대해서 같이 인정해주고 공감해줄 수 있, 있는데 걔가 나를 무시했어, 너 나 무시했잖아, 나 싫다고 했잖아, 나 나쁘다고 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공격받는 것 같으니까 그 친구도 너무 속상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화를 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하지 않도록 하고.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우리 마음의 어떤 그 감정들을 내가 제대로 빨리빨리 알아차려 주지 않으면 그 감정들이 내 마음에 차곡차곡차곡 쌓여서 언젠가는 그게 아주 건강하지 못한 방법으로 표출이 되거나 아니면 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 보면은 별로 화낼 일도 아닌데 막 화를 버럭 내면서 소리를 지르는 친구들도 있고요.
<gasps>
그 다음에 친구를 어떤 친구 막 때려주기도 하고요. 그런 반응들 아니면 막 속상하다고 막 폭식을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거는 내 감정을 내가 제대로 알아차려 주지 못해서 건강하게 그것들이 표출되지 못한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어, 우리 꽁아리는 꽁아리가 뭔가 그런, 어, 좋지 않은 감정들이 있을 때 아니면 좋았던 감정들이 있을 때 그 감정들을 우리 꽁아리는 어떻게 표현하죠? 표출하죠?
음, 저는 엄마한테 털어놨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꽁아리랑 엄마는, 어, 마음 털기라는 거를 자주 해요.
마음 털기!
음, 그래서 우리 꽁아리가 마음에 좀 어렵고 힘들고 뭔가 찝찝하고 뭔가 죄책감도 느껴지고 마음이 불편한 마음이 있으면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는지 어떤 상황에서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를 엄마한테 잘 이야기해주고 나면 우리 꽁아리가 엄마한테 그랬죠.
시원하게
<laughs> 마음에, 내 마음에 이렇게 먼지가 많이 덕지덕지 붙어 있었던 먼지를 이렇게 털어내는 것 같다고. 그래서 우리가 꽁아리랑 저는 가끔씩 마음 터는 시간을 갖거든요. 그렇게 뭔가 내 감정을 내가 공감해주고, 어? 인정해주고 알아차려주면 그 감정은 그냥 그걸로 끝이 나요. 그런데 그거를 그때그때 제대로 잘 처리해주지 않으면 그게 병이 돼서 뭐
처리하지 않으면은 빨간색 하트가 먼지로 덕지덕지돼서 거대한 먼지 덩어리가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마음의 병이 돼서 늘 우울하고 늘 속상하고 그런, 음, 건강하지 못한 마음을 가진 친구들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때그때 마음 털기를 잘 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laughs> 오늘은 어땠어요, 꽁아리? 오늘 두 가지 배웠어요. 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골라 골라.
어렵지 않았어요? 관찰, 정확하게 어떤 관찰을 해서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또 뭔가 느낌을 정확하게 말하는 거, 거기에 관찰하는 것도 또 내 생각, 내 판단, 내 추측 같은 게 잘 섞일 수 있고요. <laughs> 그 다음에 내 느낌을 말한다라고는 하지만 결국은 또 나의 생각이나 판단들, 평가들이 많이 이렇게 음, 붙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거를 잘 이렇게 분별해서 아, 이게 나의 느낌이고 이게 나의 생각? 근데 이 내 생각은 맞을 수도 있지만 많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게 결국 어떤 우리의 색안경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편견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자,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는 것 같아요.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laughs> 오늘도 여러분답게 빛나는 하루가 되시길 기대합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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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책방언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많이 힘이 됩니다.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